와이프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바지 하나 쥐어들고 뭐 하고 있어?
오빠, 생각하고 있어.
무슨 생각?
뭐 해볼까?
아무거나 입어.
너도 생각하고 있잖아. 뭐 있는지.
난 아니 뭐 이케아 가는데 왜?
왜?
빨리 입으래. 결국 이 조끼 패딩 입었네?
빨리 먹어.
쌀.
응, 우리 도착했어.
응. 여기 이케아야. 이케아.
들어가는 곳.
응. Entrance. 어, 봐봐. 어, 강아지 안 된대.
아, 아니, 여기.
아, 이게 레스토랑이네.
사랑해.
얼마큼?
아주 많이.
응. 비스트로? 커피 먹는 건가? 크리스마스야?
오, 크리스마스 진짜.
아직 크리스마스 아니잖아.
네, 근데 우리 바쁠 거야. 지금 다 사야, 사야 돼.
어, 거기 고속터미널 좋아하잖아.
아니, 그 속도는 별로야.
<laughs> 이거 살까? 뭐 책장 사러 왔잖아.
이거 너무 커. 아니야, 오빠 작은 거 사야 돼.
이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또 보자.
나 이런 스타일 좋아. 고급스럽잖아. 편해?
우리 소파 더
우리 소파가 더 좋아?
어?
<laughs>
오빠, 우리, 우리 집 살 때 예쁜 디자인 하자. 예쁜 거.
응.
우리 집에 지금 그냥 심플이야.
어. 나 이렇게 고급스럽게 할까? 럭셔리하게.
응.
냉장고 갖고 싶어?
아니, 아니, 우리 냉장고 있어.
디스포크?
이거 삼성.
비슷해? 우리 거랑.
똑같은 거 아니야?
똑같은 건가 보다.
똑같은 거.
음. 근데 이건 안 시원한데?
응.
소파 되게 많다. 이게 뭐야?
우리 이런 거 필요해.
왜?
이거 아니야? 이런 거. 우리 침대 위에서.
이거 좋아. 살까?
우리 많이 있어, 그릇.
맞아, 너무 많아. 그릇은 너무 많아. 냄비를 사야 돼. 라면 끓여 먹을 데가 없어. 어, 와이프 좋은 아파트 사네? 남산타워 보여. <laughs> 나 이런 주방 좋아. 약간 아일랜드 아니면 약간 유럽 스타일. 유럽바? 유럽바?
유로파.
응, 유럽바. 러시아 사람들은 유럽바라 그래.
그죠?
이뻐. 크티랑 잘 어울려. 우크라이나 스타일이야.
아니, 아닌 것 같다.
이거 아일랜드 스타일 같은데? 빨간색도 이쁘겠다. Red. 근데 추러스.
아니, 빨간색 아니. 아, 오빠, 무슨 빨간색이야.
왜? 난 빨간색 좋아.
여기 fifty gray 아니잖아.
<laughs> 움직여? 뭐야, 무슨 말이야?
무슨 말 이거.
이게 독일어인가? 덴마크. 이걸로 사자 그냥.
아, 아니, 난 싫어 이거. 안 좋아. 이쁘지 않아.
화장? 화장실에다가 놔야 돼.
무슨 화장실?
여기다가 이제
화장실에 뭐 넣고 싶어? 뭐, 뭐, 뭐.
샴푸
우리 샴푸 위에서 있잖아. 그거.
그거 말고 여기다가 속옷도 넣고 로션 넣고 화장실 바로 다 하고 나올 수 있게. 그럼 좋지. 가자, 사자.
아니, 아닌다고.
안 되긴 뭐가 안 돼. 남편이 산다면 사는 거지. 침대 또 사고 싶어?
침대 아니야, 이불.
많이 있잖아. 어?
하얀색 있어?
응.
우리 이것도 필요해. 하얀색. 그게 너무 싸.
응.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
<laughs> 너 이거 좋아할 줄 알았어. <laughs> 바이런 스타일 좋아.
나 이런 거 안 좋아해.
안 좋아해?
어, 게임하는 거 이거 어렸을 때 좋아했지. 지금은 뭐 하지도 않는데. 나중에 애기 생기면 애기나 이렇게 해주자. 게임 열심히 하라고.
무슨 게임, 공부 열심히 게임 아니야.
공부하다 스트레스 받으면 게임도 해야지.
이런 거 좋아. 게임 안 좋아? 근데 여기.
이거 알아? 이거 올라가는 거.
몰랐어, 이거. 멋있어. 그만.
어디까지 올라가?
야, 오빠. 그만해. 이거 너무, 샤스, 하지 말라고.
아니 왜 여기까지 올라올 이유가 있나? 그래서 이러고 있으라고?
<laughs>
펜 더 살 거야?
아니, 근데.
닮았어.
조코미 여자친구 우리나라에 있는데 조코미
이, 이거 사랑해?
너무 사랑해.
<laughs>
그래서 나 그냥 버렸어.
또 살까?
아니.
Snake? 와. <laughs> 그림도 그리고 별게 다 있네. 애기? 우리 애기 없어.
귀엽고.
애기 금방 커.
난 너무 배고파. 밥 먹자?
레스토랑 갈래 여기? 여기 스웨덴 음식인가? 스웨덴에 까르보나라가 있어?
거기 사면도 있어.
여기서 음식 시켜 먹는 거야?
거기 들어가는 것 같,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?
응. 저렇게 다 가지고 가나 봐. 봐봐. 카트에다가.
응. 저, 어, 그거.
쿠키 살 거야?
나 안 먹어봤어. 그냥 먹어봤어.
응.
응.
어, 쿠키? 야, 애기들 거야.
이거 맛있어.
너 먹어.
맛있게 보였어.
냄새도 좋다. 저 까르보나라 있다.
응. 많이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? 애플 케이크도 있어.
응, 먹고 와.
난 이거 만들 수 있어. 어, 우크라이나에서 샤를롯카라고 해요.
음, 샬롯가 쟁반을 여기다가 있는 건가?
애플 케이크. 응.
뒤로 넣어야 돼. 감자 샐러드? 좋아하잖아.
아니야, 감자 샐러드 아니야.
크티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인데? 어떡하지?
난 살, 살 많이 빠졌어. 많이 먹어야 돼.
아,
오빠, 근데 나 애플 케이크 먹고 싶어.
너 다 못 먹어.
알아. 근데 나 먹, 먹어 보고 싶어.
아니, 이거 먹고 싶다 했잖아, salmon.
설마 맛있지 않아. 이것도 먹.
다 못 먹을 것 같은데? 몰라도.
난 살 빠졌어. 많이 먹어야 돼. 이거 초콜릿, 이거 그냥 그렇다, 맞아?
다 먹어. 다 먹어야 돼.
<laughs> 두 개.
어때?
응,
많이 먹어.
다 먹을 거야. 오빠, 볶음밥 어때?
모르겠어.
<laughs> 모르겠어. 나 먹어볼 거야. 나 조금만 더, 조금만. 조금만.
아니, 다 먹어. 맛있나 보네. 다 먹어.
빵 진짜 맛있어.
많이 먹어.
이거 있잖아.
순서도 필요해.
필요하면 사.
응?
그걸 어떻게 케이크 만들어?
그거 오븐에서.
어.
그렇지 않아?
예쁘네.
이건 이렇게?
집에 있잖아.
집에 작은 거 있어. 이거 큰 거.
필요하면 사.
집에 주방, 주방 있어. 어, 그냥 이렇게 가서. 어, 피곤해. 집에 가자. 근데 여기 와서, <gasps> 오, 진짜 맞아요.
찾아봐.
<gasps> Your eyes like this. 워치 안에서 그거 오빠 워치 있는 거기 있어. 라이트 있잖아. 찾았어?
이 유에스비 아니야.
아, 아니, 유에스비 필요해. 여기도 없어? 이거 촬영 위해서 데코레이션. 아니, 이것도
Candle 여기도 있고.
이거 쉽지 않아? 이거 뭐야, 이거 봐. 이거 차 아니면 그냥 냄새 위해서?
그냥 냄새 위에서.
음,
꼼꼼히 사줄 거 뭐 있어?
이거 뭐야? 아, 이거 칩.
이게 뭐야? 집, 어.
<laughs> 나, 나 얼굴 안 보여.
많다, 크다?
<laughs> 어.
너도 해볼래? 응. 재밌어? <laughs> 앞으로 많이 타러 오자, 이거. 뭐 다 똑같은데 뭐가 더 이뻐.
똑같은 거 아니야. 뭐야, 와. 여기 더 안. 오빠, 나 여기 앉으면 나 데려다 줄게.
알았어.
보여줘, 사진. 보여.
저기 있잖아. 여기 이거야.
어? 하지 말라고 했잖아. 안 돼.
아니야, 나 이거 살 거야.
아, 나 이거 싫어, 오빠. 안 돼.
그러면은
안 돼.
나 그럼 어떡해.
어, 의자 있잖아.
아, 이, 아, 뭐 어떡해.
이거, 이거 의자 똑같아.
아니.
의자랑 똑같아. 의자랑 똑같아.
아, 왜 의자에다 놓는 거야?
의자랑 똑같아.
저거는 테이블, 물건 놓는 테이블이고 의자는 앉는 데야. 이게 용도가 다르잖아.
어, 아니야, 오빠. 아니, 이, 의자 똑같아.
너 이거 샀으니까 난 이거 살게.
아니,
어.
이거 작은 의자 애기 위해서?
아니, 나를 위해서. 어.
우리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 있잖아.
옷 사야 돼.
아, 결국 다 못 샀네. 산 게 별로 없어. 뭐 먹을 거 많아? 스웨덴 건가 다? Lingonberry?
어, 주스 아니야?
시럽이란데 시럽? 와인인가? 스웨덴 재밌네. 쿠키 여기 있어. 집이야 집.
응.
너가 만들어야 돼. <laughs>
음,
피곤해?
너무 피곤해.
아, 나이도 어린 게.
왜 여기 왔어? 아무것도 안 샀어.
아, 내가 산다는 건 너가 다 싫다며.
어?
우린 나중에는 뭐가 필요한지 미리 생각하고 그 다음 와서 사자.
알았어. 나 계속 이런 계획이 하고 있, 있잖아.
와서 이것만 샀어. 이거 그냥 집 앞에서 사지 왜.
그냥 안 놀았어, 오빠.
그래. 다음에 또 오자. 내일 올까?
아니, 다음에 안 올 거야.
안 와? 나 혼자 올게.
혼자 와. 이게 길이야. 핸드폰 보면 안 돼.
응.
길이니까.
카카오바이크 한번 타보자. 우리 오랜만에 영화관 왔어.
어, 맞아.
좋아?
좋아. 근데 이거, 이거 엠씨 먹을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.